저 뭐야? 형, 황금 형키!
아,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어디?
여기. 내가 쫓아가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이거 꼬영 미션이에요, 꼬영 미션. 꼬영 미션인데, 야, 이거 마나피 황금 킹 미쳤는데? 잘 오고 있어?
어, 더 따라가고 있어.
여기 내 앞에 있어. 형이 얘랑 싸움을 걸어야 돼.
저 어디가? 너 일로 와봐.
벽에 부비부비한다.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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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엄청난 기회야. 오, 나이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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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아야 돼. 킥볼, 킥볼, 킥볼.
가방, 가방. 볼, 킥볼.
와, 꼬영 미션 깨네요, 이거를.
어, 잡았다.
좋았어? <laughs> 박수 치는 거 뭐야? <laughs> 이거 내가 챙길게요.
아싸.
챙기고. 그래서 한번 죽어줄게요. 죽어서, 아, 나 피카츄 잡아야 되는데? 형은 나 도와, 그건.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로라 지방이랑 피카츄 필요하거든? <laughs> 꾸형 그때 피카츄 잡은 거 있지?
아.
내놔봐.
<laughs>
<laughs> 내놔봐.
사람들은 잡는 걸 원한다, 야생에서.
아, 근데 이게 피카츄가 안 뜨네요.
와우, 판타스틱.
아싸. <laughs> 교환. 피카츄! 여러분! 피카츄! 잡았습니다! 넌 내 거야! 이제 알로라 포켓몬 한 마리만 잡으면 돼. 뭐 알로라 포켓몬은 뭐 하다 보면 꼴에 보이겠죠? 그러므로 저는 농사 한번 해줄 건데, 야, 이게 내구도가 얼마 안 남았네. 아무튼 다이아 있니? 다이아몬드 혹시?
한 개 있어. 개골린이 잡고 왔거든?
나 한 개만. 다이아몬드 하나만.
개골, 나,
일단은 암트집 들려서 암트집 뭐를 좀 쓸게요. 암트디 다이아 하나만요.
맨입으로?
너가 좋아하는 울트라 네크로즈마 제트다.
어?
<laughs> 여기서 치료 한번 해, 이게 치료를 한다. 이거 수리 한번 해줄게요. 암트랑 교환했어요. 다이아몬드 하나, 울트라 네크로즈마 제트인가? 그거랑. 그다음 호박을 캐줄게요. 호박 부셔. 자, 호박도 오늘 또 캤습니다. 호박을 또 캐서 5세트 정도 다 팔아줄게요. 그러면 내 PC에 있는 알로라 포켓몬 꼬렛이랑 형 PC에 있는 꼬렛 알로라랑 바꿀래? 그럼 잡은 거잖아.
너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양아치구나.
<laughs> 알았어요. 이건 제가 잡을게요. 야, 이거 제가 이로치 포켓몬도 양아치처럼 지금 이렇게 환상으로 잡았는데, 피카츄도 양아치로 잡았으니까, 알로라만큼은 제가 제 힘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나 파크볼 샀어. 나 소환해줘.
오, 뭐야 얘.
어, 저기 뭐, 아, 아.
내 거지로. 공가절단. 퓨.
뭐야, 쓰레기만 나왔네? 형은 전설 뭐였지? 마기아나였나?
메로에타.
일단은 이로치로 소환을 해줄게요. 이로치. 우와! 머리 색깔 변했어. 염색했어, 얘.
어딨어, 얘야? 야!
바로 잡아.
그럼.
팔파크 보여주는 거야?
아.
얘가 노멀 에스퍼야, 얘가.
노말 에스퍼. 호영이 지금 그러면 잡았으니까 이쁘다. 메로에타.
그러니까 폼 체인저 가능해. 옛 노래 배우면 돼, 옛 노래.
지금 갑자기 훈이가 와서 훈이가 지금 서버에 접속 중입니다. 훈이 왔어, 훈이 왔어.
접종.
접속!
접,
접속!
<laughs>
접중,
접속!
접종입니다.
접속 중! <laughs> 제가 발음이 안 되는 걸.
접중.
훈이는 접종입니다.
뭐, 잡종이요?
<laughs>
말넘심.
먹을.
다령이 말했어, 잡종이라고. 다령 잡종.
훈이 들어왔다, 훈이 들어왔다.
무시해.
훈아, 우리 전설, 저기 환상뽑기 되게 많이 했어. 암트 두 번 했고, 나 한 번 했고, 꼬영 한 번 했어.
우와,
게론세크트 이미 빠졌고, 디안씨 빠졌고, <laughs>
우와.
메로에타 빠졌고.
좋은 거 다 빠졌어.
나머지 너 해.
<laughs>
<laughs>
와, 진짜 뼈만 게 줘버리네요.
해봐요.
오, 나 찾았다. 나 알로라 포켓몬 찾았어. 잠시만요. 가방, 볼, 핏볼, 훈아. 오늘 미션 진짜 해자 쩔어.
예?
오늘 미션 해자야.
오늘 저 미션 없나요, 저?
없어. <laughs>
아, 맞네.
와.
꼬레 잡았습니다. 나 미션 두 개 다 성공. 피카츄 잡기랑 이로치 포켓몬과 알로라 포켓몬 한 마리씩 잡기.
아니.
지금 미션은 두 개 다 깼으니까.
아, 맞다. 내 미션 어떻게 깨지, 진짜. 큰일 났네.
너 미션 뭐였지?
닭고기, 닭 10마리 구해가지고, 뭐 치킨 구워 먹기?
아,
오케이, 오케이, 한우?
저기 너 도박장에 그거 있잖아. 알. 그거 걔네 키워. <laughs>
이거 야매긴 한데 해도 돼?
키워야지 뭐 어떡해. 근데 암트야,
아,
일로 와봐.
뭔데?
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그러게, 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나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암트야,
닭도마 망했다고요?
지금 암트가 또 닭 하는 거 봤는데, 야, 이거 닭이 잘 나오는데요? <laughs> 나 이거 할래.
알았어. 좋은 선택이었어.
자, 7개 올인!
아니, 여기 넣어달라니까요. 아, 이런, 이 사람들 있잖아.
아, 알았어요. 7개 올인이요!
아세요, 뭐요?
저, 빨, 파검.
네, 파, 거. 네, 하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허!
너 줘.
아, 저 할래요.
하나가 안 나오네. 와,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오죠? 노노초가 나온다고?
어디 넣어, 어디 넣어?
여기, 여기, 여기.
상자.
여기 핑크색 상자.
좀, 하긴,
11개.
와, 뭐 11개야? 실버 동전?
왜, 아니요, 아니요.
빨파검.
아.
말, 파,
저요?
검토노.
아, 꽝.
어떡해. 나 전재산 잃었어.
나도 전에 다 잃었어.
네.
야, 돈 벌러 가자.
돈 벌러 가자.
아, 개꿀. 여러분 덕분에 저 뽑기 한 번 더 할 수 있겠네요.
지금 제가 그러면 주사위님 미션이랑 한님 미션 둘 다 깼고, 암트한테 도박으로 돈을 잃었고. 꼬형 거기서 뭐해?
버튼 눌러.
<laughs> 이거 버튼 왜 있어? 이거 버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스트레스 해소용인가 봐.
<laughs> 근데 눈이 좀 늘었다, 얘 여기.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내가. 어, 바뀌었어?
경찰관! 여기 부분에 갑자기 눈이 덮였어. 그래서 여기 부분만 수색 중이었지. 이대로 있다가는 초원들도 전부 눈 지역으로 바뀔 거야. 괜찮은데? 크리스마스? <laughs> 눈 지역에 가서 눈의 돌들을 조사 좀 해줘.
오.
눈의 돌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거? 맞지? 눈의 돌이면 이거 말지? 이거 얼음의 돌 아니야, 이거는?
돌,
일단은 눈 지역을 가줄게요.
눈이든 얼음이든. 나도 갈래, 나도.
눈지어.
<clears throat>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눈 지역.
눈.
오, 여기 눈 내려, 눈 내려. 이 돌, 이 돌, 이 돌, 이 돌 맞지? 이 돌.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아, 뭐야.
이거 쫓아가 줄게요. 이거 따라가는 것 같은데? 이거 나란히 있는 거 보니까. 저기도 있고, 여기 저기도 있고.